안녕하세요. 호호한글 줄기반 칠월 여름이 왔어요예요. 간단하게 설명 가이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촬영을 했고요. 아이들 이름은 부를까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아이들보다는 엄마가 더 말씀해 주시는 게 이해가 더 빠를 것 같아서 줄기반은 제가 가이드만 영상을 드리는 걸로 할 거예요. 첫 번째 페이지는 덥다, 춥다. 이렇게 겨울하고 여름에 대한 차이를 알고 있는지 아이한테 먼저 여쭤보세요. 물어봤을 때 아이들이 음, 여름은 덥고 겨울은 추워 라고 하거나 아니면 여름이 어, 너무 더워서 땀이 나고 겨울은 오들오들 추워요 라고 다양한 생각을 표현을 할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엄마나 아빠는 그래 맞아, 우리 아이가 이렇게 생각을 했구나 하면서 조금 더 연장을 해서 왜 우리가 이러, 우리 아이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지, 이렇게 표현을 했는지 조금 더 짚어보고 책을 관련된 걸 찾아보면 되겠죠. 네, 찾아보면 되는데 어, 여름은 빨간색, 겨울은 파란색이요. 근데 뭐 색칠해도 되거나 아니면 저희 아이처럼 이렇게 그냥 여름을 이제 중심을 잡아서 동그라미 해도 됩니다. 덥다, 춥다는 일반적으로 알고는 있죠. 근데 이 지금 옆에 봤을 때 폭설, 장마는요, 한자어랑은 조금 더 들어가는 단어가 있죠. 폭설은 이 폭설에 해당하는 폭은 사나울 폭, 그리고 설은 눈설자, 즉 사납게 눈이 내린다고 해서 눈이 많이 내려서 폭설이라고 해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한자를 시작하는 아이들이 있을 거예요. 저희 집은 한자를 시작하진 않지만 한자를 시작을 하지 않더라도 단어에 있어서는 왜 이 단어가 파생이 되어 있는지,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기가 조금 더 편해요. 한자어는. 대신에 한자에 대한 그 현상을 알아보는 건 아니고요. 현상보다는 이렇게 말뜻이 되어 있으니까 말뜻을 풀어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아까처럼 폭설은 한자로는 사날폭, 눈설자라고 해서 사납게 눈이 내린다고 하는 뜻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 장마는 한자가 없어요. 그리고 온풍기는요, 온자는 따뜻한 온, 따뜻할 온, 발음이 조금 세요. <laughs> 그리고 풍은 바람풍 으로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선풍기는 부채선, 바람풍이에요. 즉 부채로 처음에는 나왔죠. 선풍기가 전기가 없을 시절엔, 시절에. 음, 그쵸. 그래서 이 부채선으로 이용한 것, 즉 부채를 먼저 썼고 그 다음에는 선풍기가 전기를 쓰면서 들어왔어 라고 설명을 해주세요.
물론 부채에 대해서 유치원에서 많이 이제 만들어 보기 때문에 아이들은 알고 있겠죠. 하지만 어떤 게 먼저인지 말씀해 줘도 좋겠죠. 털신은 한자 없어요. 장화에서는, 장화에서는 장은 길장, 그리고 화는 신화, 즉 길게 신는 신발이야. 우리 아이 신발 장화가 어떻게 생겼지? 하고 물어보시면 되는데, 근데 요즘 장화가 사실은 목이 짧은 것도 나오더라고요. 희한하게. 하지만 목이 짧더라도 원래 장화의 그 사진을 같이 보여주면서 말씀을 해주세요. 그리고 수영장은 수영장, 물숫자에 헤엄칠 영, 그리고 마당장이야. 즉 마당에서 물에 있는, 아, 물에서 헤엄을 친다는 뜻이야. 그래서 수영장, 수영도 똑같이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시고, 온천은 따뜻할 온, 그리고 샘천이에요. 즉 따뜻한 샘이 나온다 라고 해서 온천. 물론 온천을 모르는 아이들도 있지만 온천을 모르더라도 우리에겐 유튜브가 있으니까 그걸 보여주시면 돼요. 팥빙수에서 팥은 한자가 없어요. 빙은 얼음 빙에 수는 빙수. 그래서 얼음을 얼려서 먹는 거다. 호빵 없어요. 긴팔 없어요. 반팔 없어요. 수영복에서도 마찬가지 복자가 옷 복자예요. 그래서 무슨 복, 무슨 복. 그래서 한복이라고 했을 때 그렇게 복자가 들어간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페이지는 사라라. 분명히 어, 저희도 그랬지만 이거 하고 나면 아이들이 어? 더 없어요? 더 하고 싶어요! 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단어 카드를 가지고 와서 단어 카드에 여름에 보는 단어 카드가 어디 있을까? 또는 겨울에 보는 단어 카드가 있을까? 하고 찾아보는 게임을 하는 거예요. 제일 먼저 찾는 사람이 승리. 엄마는 져주는 걸로. <laughs> 그 다음에는요, 찾는 거예요. 저희 저번 유월 달에 했죠. 그래서 찾는 걸 해보면 되는데 여기서 마찬가지로 매미에서의 매자, 이 매자 달라요. 그죠? 어떻게 다른지, 왜 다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거나 또는 한글을 아는 친구들은 가려요. 음, 이걸 접으면 되겠죠. 접으면 이렇게 가려지니까. 가려서 자, 엄마가 여름 관련된 거를 단어를 말할 거야. 그러면 이 단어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자. 아이가 힘들어해요. 같이 찾아보자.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이걸 보여주고, 자, 모기. 잉, 모기네. 모기의 글자를 같이 찾아볼까? 또는 할 수 있어요, 엄마? 그러면 그래, 좋아. 넌 열심히 찾거라. 엄마는 보고 있을게. 아니면 엄마 딴 걸 하고 있을게. 라고 하면 되죠. 어, 마주 보면서 있으면요, 사실은 엄마가 선생님의 역할이 돼버리고요. 아이는 학생의 역할이 돼버려요. 홈스쿨링은 그렇긴 하지만 음, 홈스쿨링의 의미는 엄마가 선생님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엄마가 같이 도와주는 역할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마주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옆에 나란하게 앉으셔서 아이가 잘하고 있는지 막 누, 매일 눈을 음, 가지고 보시는 게 아니라 멀리서 보시거나 아니면 아예 아무것도 보지 마시고 다른 거 하고 계셔도 돼요. 그럼 내 아이가 이거를 잘하고 있는지 못하는지 정정긍긍 하지 마시고 만약에 모르더라도 괜찮아요. 다시 짚어가면 되니까. 그쵸? 그러라고 지금 한글 이렇게 헷갈리게 해놓은 거니까 같이 찾아서 해주면 돼요. 색깔별로 색칠하셔도 되고요. 뭐 굳이 색칠별로 안 하셔도 돼요. 알록달록 하기 위해서 제가 만든 거라서 이거는 엄마 아빠의 재량으로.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좀 더 길게 만들었어요. 라방 때보다. 그래서 이거는 오에이치피로 인쇄한 후에 짠짜잔 My First Word처럼 자, 보는 거예요. 자, 맨 처음에 그림을 찾아보거나 아니면 위에 있는 거 한번 먼저 이렇게 살펴보게 해요. 와, 우리 아이 저 뭐 찾을 수 있을까? 그럼 여기서 보기가 있어요. 그러면 보기에 해당하는 단어가 있나? 한번 찾아볼까? 그러면 이렇게 찾아보는 거예요. 쭉쭉쭉쭉쭉. 그림도 찾아보고 이거는 뭔지 그림에 대해서도 설명도 해보고 야자수가 세 그루가 있네, 갈매기가 두 마리가 있네 라고 대답을 해주시고, 마찬가지 이거는 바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거는 계곡, 산이에요. 계곡 산에 많이 가시죠, 야영으로. 그래서 이것도 텐트, 모기, 계곡 이렇게 찾아보면서 찾는 기쁨 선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이 페이지는 이렇게 제가 붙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붙이셔서 이거는 활용을 많이 해볼 수 있겠죠. 단어 카드를 가져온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듣고 또는 눈으로 봐서 찾아서 쫀 아니면 이렇게 그냥 선으로 이어서 하셔도 됩니다. 즉, 아이 두 명은 있어요. 그러면 스토리텔링 같이 하는 거예요. 아이 두 명이 있는데 우리가 비가, 아니, 비가 오는데 아이 두 명이 있네. 근데 아이들이 물장구를 치는 바람에 여기 있는 글자들이 어어 다 거의 다 지워져 버렸어. 어떡하지? 엄마랑 함께 찾아볼까? 하시거나. 우산이에요. 파라솔 아니에요, 사실은. <laughs> 우산으로 만드는 건데 파라솔 같은 우산, 우산이 돼버렸어요. 자, 우산을 보고 한글을 찾아주자, 우리가. 그러면서 이제 흥미 유도해서 찾아보는 걸로 해주면 좋겠죠. 나중에는 마찬가지로 단어 카드 가지고 오셔서 보여준 후에 거기에다가 뭐 어머님들이 뭐 이렇게 색칠을 뭐 해보신다거나 또는 이렇게 조그마한 포스트잇으로 잘라서 이렇게 가려주세요. 가려준 다음에는 우리 여기 해당하는 거 같이 찾아보자 라고 해서 또 적어보거나 찾아보면 되겠죠.
이렇게 해보시면 되고요. 자, 이 페이지는 아까처럼 여기 있는 실사예요. 음, 실사가 있는 이유는 아이들은 그림으로 사실 많이 보지 실사로는 볼 시간 잘 없기도 하고 사실 유치원에서만 보게 될 거예요. 엄마들은 아마 음, 그냥 일상생활에서 보여주긴 하지만 사실은 여름이라는 자체가 되게 이렇게 자그맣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되게 크게 크게 되어 있잖아요. 바다, 산, 계곡, 그쵸? 그래서 직접 가면 좋은데 만약에 못 갈 경우에 이렇게 사진으로만 만나면 좋죠. 실사로. 그래서 실사를 잘라서 해당하는 거를 붙여보는 거, 또는 오에이치피 인쇄했을 때 저희 찾았잖아요. 이걸 찾은 거를 가지고 우리 연결을 해서 한번 붙여보자 라고 해서 오에이치, 아, 그 찍찍이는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유치원에서 했던 활동이었어요. 사실은. 유치원 선생님 감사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붙여보는 거, 잘라서 붙이는 거 해보세요. 그 다음에 전시를 하는 거예요. 전시했을 때 아이가 어 이건 바다야, 어 이건 산이야 라고 이렇게 말하거나 눈으로 이게 이거구나 라고 느낄 수 있도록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 페이지는 마찬가지 유월처럼 잘라서 단어 카드긴 하지만 엄마가 퀴즈를 내보는 거예요. 여기서는 퀴즈 내도 되고 이 아이들은, 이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 라고 단어를 추측하게 하거나 설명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해 주세요. 즉 아이가 그림을 봤을 때 이건 이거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거는 펜이 세 개예요. 이거는 우산 같은 게 많네요. 라고 말을 표현을 할 거예요. 그러면 거기 듣고 엄마는 반응을 해주시고 엄마는 조금 더 덧붙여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엄마 이거는 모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엄마는 그래, 윙, 이 소리 들어봤지? 이게 바로 모기였어. 아이고, 우리 아기 잘 맞췄네. 아니면 엄마한테 문제를 내줄래? 하고 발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채민이가 이건 잘해죠. 퀴즈 내는 건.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면 되고, 자, 마지막 페이지는 그 여름 관련된 거예요. 사실은 여름 관련된 책은 많죠. 많긴 한데 아이들 정말 좋아하고 잘 찾는 책이에요. 사실은. <laughs> 저희 집 기준은 사실 그래요. 다른 집도 그렇긴 하지만 대단한 참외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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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정말 좋아해요. 헤엄치는 집은 케바케긴 하지만 이것도 되게 좋아요. 내용도. 그래서 한 번씩 읽어보시고, 냠냠 빙수는 실제로 빙수를 만들었을 때 같이 먹으면서 해보면 되겠죠. 십이 분이에요 벌써. 자, 짧게 하려고 했는데 좀 길어졌어요. 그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되고요. 단어 카드도 같이 묵히지 마시고 활용을 해보세요. 제가 드린 단어 카드가 아니라 기존에 이제 가지고 있으신 단어 카드로 이용을 해보시고, 수박 수영장 같은 경우도 제가 블로그에 올려놨어요. 그 독후 활동지로. 한참 전에 제가 한 이, 삼 년, 이 년 전에 올린 것 같긴 한데, 그래서 그거 찾아보시면 되겠지만 여기서도 이제 사각사각 서걱서걱 소리가 나니까 의성어 의태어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팔월 달에 다시 뵈어요. 안녕!